들리나요?
와, 야, 배비꼬야. 너 혼자 정장 입고 온 거 뭐냐? 정장 안 맞추기로 한 거 아니었어?
나는 있으니까 입은 거지.
<laughs> 난 없어서 못 입었어.
우리 피피티 만들어서 <laughs> 시청자들한테 물어보고 공정하게 투표 받아서 콘텐츠도 되고 좋지 않을까라고 해가지고 단체곡 회의를 지금 하게 됐고요. 입니다.
일단은 투표 링크 여기다가 보내드릴게요.
네.
근데 그러면은
어, 야, 근데 이거 링크 보내면 커버곡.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취소, 취소. 곡 스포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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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들어가지 마!
바로 그늘이가 하고 싶었던 노래인데 투어스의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차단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
그늘이님이 이거 왜 하고 싶은지 말해보세요.
아, 청량하다. 남자들에게 딱이겠는걸. 이걸 꼭 해야 하는 이유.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굉장히 날씨가 덥고 아 뭔가 시원하고 청량한 노래가 필요한데 뭘 할까 하잖아?
네.
듣는 순간 바로 시원해진다.
오.
여기서 교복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요즘 한창 챌린지로 인해서 핫걸한 노래이기 때문에 이게 또 조회수로도 야무지고 아주 적합한 노래다 유튜브에.
아, 음.
그 다음에 큐 앤 에이입니다. 아, 네네네.
저 질문 있는데 그러면 이 노래를 좀 소화를 잘하는지 제가 보고 싶은데 혹시 제일 자신 있는 부분 한 소절 한번 제가 들어봐도 될까요?
그럼요. 이거 큐 앤 에이 맞나요? 이거 질문이 아니라.
아니, 아니, 본인이 소화할 수 있는 노래니까 가져오신 거 아닐 거예요. 맞죠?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아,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
죄송한데 저 여기까지만 할게요.
혹시 본인이 약간 이 파트만큼은 맡고 싶다 이런 거 있나요?
전 욕심이 없습니다.
그럼 막 파트 한 소절 줘도 괜찮은가요?
전
그건 너무 예의가 없고요.
아, 최근에 시험 기간으로 바쁘신 것 같은데 커버곡과 시험 기간 뭐를 선택하실 건가요?
근데
이제, 이제 다음 주면 끝납니다.
그럼 다음 주까지는 저희는 손가락 빨고 기다리면 되는 겁니까?
네. 네.
우리의 일주일은 아무것도 아닙니까?
네. 제 일주일이 더 소중하니까요.
아, 어, 근데 궁금한 거 첨가 더 생겼는데 물어봐도 되나요?
<laughs> 아니요. 아, 거부하겠습니다.
저의 추천 픽입니다.
바로 런닝맨의 노래 이제 나와라 고백.
못 참아. 이제 나와라 고백 딴딴. 이 곡을 뽑아주신다면 여러분, 김그늘 애전비 만들기.
네.
우리 그늘이가 애교 한 글자도 못하지 않습니까?
애전디?
하드 트레이닝을 시키는 거죠. 메인 보컬 윤키키. 우리 키키 노래 잘합니다. 콩떡이들이 어, 이거 어디 여, 남타치에서는 메인 보컬이구나. 아, 허위 공약 아닙니다. 진짜예요. 그리고 이제 귀찮고 짜증나는 거 제가 다 합니다.
그니까.
그리고 저 제 파트는 하고 남은 쭉정이 파트를 하겠다.
음. 너무 솔깃한 걸로 들고 오신 거 아닌가. 이 노래를 하고 싶은 마음으로. 사실상 이거 귀찮은 거 다 도맡는 거 어렵거든요. 짜증 한번 안 내시고 저희 팀 파토 안 내면서 이렇게 다 이끌어 가실 수 있는지조차 궁금하고요.
<laughs>
정말 진짜로 다 양보해 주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음, 네. 해본 경험이 많은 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신경 쓰지
오.
음.
않으셔도 되고요.
제가 안 귀여워지면 어떡하죠?
그럴 리가 없을 겁니다. 그 패면 말을 들어요.
어, 근데 방금은 짜증내지 않겠다고 저희를
아,
<laughs> 아니, 저,
가르치는 건가요?
아, 아차차!
저.
제가 어떤 노래를 했냐면 바로 소녀 리버스의 약속해라는 노래입니다.
약속해 go go. 상큼한 노래기도 하고 저희랑 또 분위기가 잘 맞고 유튜브 알고리즘, 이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음.
런닝맨 보시던 분이 버추얼 보실 확률 얼마나 될까요? 아이돌 팬분들이 <laughs> 버추얼 보실 확률 얼마나 될까요?
<laughs>
저희에게 가장 맞는 알고리즘일 것 같아요, 이게.
떼창 부분 어떻게 해결하실 건지.
저희 코러스랑 화음 싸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니까 코러스 화음을 넣는 거랑 떼창처럼 같이 불러줘서 나오는 콰이어 스타일은 다르거든요.
만약에 인원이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제 친구들 다 한, 제가 한 소절씩 녹음해달라고 해서 약속해, 야 한 소절씩 보내, 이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또 추가적으로 그렇게 약속 잘 지키시는 편인가요?
아, 제 사생활 질문인가요?
이거는 무슨 질문,
아, 혹시 그
어, 이건
무슨
약속에 혹시
비즈니스
질문이죠?
약속에 혹시 법적 효력이 있나요?
<laughs>
약속에?
구두 계약도 계약이죠. 약속합니다. 약속합니다.
그 댄스곡이지 않습니까?
네. 그랬습니까? 아, 혹시 춤 보여줄 수는 있는데
아, 설마 그 와루도 딸깍춤 아니겠지?
기죽어가지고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기 안 죽으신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늘님은 근데 제가 보기에는 생각하시는 게 그냥 무념무상 같으세요.
네.
약간 없어서라도 만드세요.
죄송한데 큐 앤 에이는 제가 질문하는 시간 아닌가요? <laughs> 너무 높아요, 노래가. 제 음역대에 비해.
소화하실 수 없나요? 그 부분만 키를 전체 다운이 아니라 부분만 키도 낮출 수 있나요?
근데 그러면 이상하겠죠?
왜 해보지도 않고 이상하지도 하시죠?
안 해봐도 알죠? 만약에 나비야를 부르면 나비야 이렇게 되는데 혹시 괜찮으실까요?
아니, 나비야는 보통 한 사람이 부르는 거잖아요. 약속해 go go. 그 다음에 그늘님 파트는 약속해 go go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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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적으로 키를 바꾸는 게 아니라 멜로디 체인지, 멜로디 페이크를 말을 하시는 거죠?
큐 앤 에이라고 하시면 눈높이에 맞는 단어를 사용해 주셔야지.
아, 죄송합니다.
지금 뭐 멜로디 페이크니.
그 고음은 누가 하는 거죠?
사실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비꼬님이 디렉 봐주신다고 하면은 막 생 라이브 들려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
어, Good.
<laughs>
팀이라는 게 뭡니까? 화합을 맞춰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고른 곡이라고 모든 걸 제가 다 만든 게 아니라 다 같이 하면 되는 거지.
아니, 너무 뻔뻔하십니다. 한번 질러보시겠어요?
<laughs>
아!
그거보다 높았어요.
아!
<laughs> 시키는 대로 그걸 또 하는 게 너무
혹시 근데 본인의 곡이 뽑혔을 때 공약 같은 거 있나요? 음.
윤키키 씨는 혹시 뭐 하시나요?
콩떡이들은 제가 뽑은 곡 뽑으면 기분 좋아져요.
윤기. 그렇게 따지면 우리 베베들은 행복해서 뒤집니다.
콩떡이들.
시비 걸거나 하는 건 아니고 그
십이네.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라 하는 거 기분 나쁜 말인 거 알죠?
팬네임은 배,
말인 거 알죠?
뱁새, 뱁새가 아니라 베베라.
뱁새가 아니라 베베예요.
<laughs>
콩떡이 분들한테 콩떡이라고 하는 거 팥떡이라고 막 그러면 기분이 <laughs> 좋진 않잖아요?
우와.
베베야 미안해. 다음부터는 말 실수 안 할게.
애교 그만하시죠.
그래서
이제 응다리도 뺏기겠는데 이거 이제 멈추시죠. <laughs>
이런 내게 돼버렸잖아.
꼴찌에게는 애교 여봉봉 부르기 있었습니다.
주장 멈추실게요, 저희.
음.
한번 듣고 끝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근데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저 여봉 싫. <laughs>
하기 싫어요가 방송이 장난이야?
어.
에휴, 엿됐다. 뽕뽕뽕 우리 여봉 내 남편 여봉봉 뽕뽕뽕 우리 여봉 받아라 빵야 빵야.
잘 들었습니다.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뭐.
풍 주세요. 아, 저는 남몰래 안 부립니다. 대놓고 부립니다.
왕왕왕 우리 여보 받아라 빵야 빵야.
이거 피티에스디여서 저희 언급 그만하실게요, 진짜.
아니 그